네, 오늘은 긴 날개 여치를 잡았는데 점프랑 날개가 엄청 길죠? 아까 손을 저 물었어요. 아까 이 친구는 아니고. 어?
이거 어떻게 잡았어요?
이게 제가 발견한 거예요. 아빠가 발견한 게 아니에요.
이야.
뭐야. 근데 얘한테 먹이를 줄 건데 누구냐면
네. 네.
이 여치 친구. 이거.
여치 친구?
네. 너는 또 왜 나와?
아까 어디 주던 거 어딨어요?
어? 여기 넣었어.
아까 주던 거 있었잖아요. 다시 넣었어?
어. 메뚜기 좀 주자, 메뚜기. 아빠, 메뚜기 좀 꺼내.
새우깡을 먹이로 한번 줘봅니다.
안 돼요, 안 돼요. <laughs> 얘는 안 먹고요. 일로 와봐. 이 친구는 잘 물어요. 저 아까 물었어요.
그래요? 한번 물려보세요.
안 돼요. <laughs>
<laughs>
날개를 보면, 오! 날개 건드리면 바로 뛰어요.
오, 여치는 못 나르나 봐요.
네, 못 나왔습니다. 몸이 무거운 친구들만. 오! 점프만 할 수 있죠. 안 돼! 코탱은 안 돼! 안 돼! 이 코탱이 얘는 좋은가 봐요.
그거 풀인 줄 아나 봐요.
임신한 것 같아요.
벌써? 배가 볼록하네요.
야, 너 임신했니?
<laughs>
자, 아까 얘를 꺼냈는데,
이제 먹이를 주는 거예요?
네, 여치 대 여치. 아, 야, 붙으지 마. 오, 오. 제가 대결을 시킬 거예요. 무서워하네요? 턱 보고?
무서워하네요. 왜 무서워하죠?
얘는 다리 두 개나 퍼졌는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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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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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나게 싸웁니다.
오!
으아! <laughs> 오, 이빨이 장난 아니에요, 이빨이. <laughs>
일로와. 일로와.
오, 여치 이빨이 막 소리가 나는데요?
오, 얘 아까 치명상.
와, 얘 긴급 상황 입었어요.
자, 그럼 빼세요.
얘는 안 물어서. 여기. 어, 아팠지? 어?
쟤도 여치야?
어, 얘도 여치야.
걔 새끼 여치인가?
아빠가 잡아서 또 해봐. 고개를 돌려서 물으려고 해, 얘. 얘 턱 큰 거 보니까 여치백장이 같은데?
응?
턱이 큰 거 보니까 여치백장이 같아.
그래?
어, 계속 고개를 돌려서 물려고 해.